대표 문제 8번 문제입니다. 우리 어저께 했었던 6번, 7번보다는요. 얘가 조금 더 난이도가 쉬운 문제인 것 같은데요. 자, 한번 볼게요. 다음 상황에서 A재의 균형 가격과 거래량의 변화 방향으로 옳은 것은 수요와 공급 법칙이 적용되는 X재가 있었는데요. 수요량도 그다음 공급량도 모두 똑같이 모든 가격대에서 100개 증가했대요. 이 얘기는 제가 수업 시간에 되게 많이 하죠. P하고 Q가 있어요. 이게 수요 곡선이라고 얘기한다면 수요 곡선의 모든 점에서 다 100개씩 수요량이 증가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는 건 결국 수요 곡선이 자체가 이동을 했다. 이런 식으로 지금 이동을 했다는 얘기라고 보실 수 있죠. 그래서 모든 가격대에서 다 증가한다는 표현이 나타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요. 모든 가격대에서 100개씩 증가했다. 수요 공급 모두 다 증가한 상황. 그래서 여러분 지금 보시는 이 상황 결국 수요 증가와 공급 증가가 동시에 발생을 했는데요. 수요 증가도 100개 폭만큼, 공급 증가도 100개 폭만큼, 그래서 두 개가 이동한 폭이, 이동한 힘이 똑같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원래 수요가 증가하면 가격은 상승, 거래량 증가고요. 공급 증가하면 가격은 하락, 거래량 증가죠. 자, 그렇다면 가격은 알 수가 없는 상황이 되고요. 거래량은 반드시 증가. 그래서 여러분 지금 보시는 요 내용에 대한 부분들이 정리가 되면은요, 쉽게 이야기를 풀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가격은 불변이고요. 거래량은 증가하게 된다. 8번이 맞는 선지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저희 8번에 대한 해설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